네, 김치, 라면, 치킨, 만두 우리도 좋아하지만은요. 요즘은 외국인이 우리보다 혹은 우리만큼 더 좋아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최근에 한국 과자까지 해외에서 인기몰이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여기서 끝나지 않고 수출 효자 품목, 수출 산업이 되고 있습니다. K-푸드 산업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김헌식 문화평론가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K-푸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지금 요즘 통계는 K-푸드 플러스 이제 이렇게 집계가 된단 말입니다. K-푸드 플러스의 누적 수출액이 84억 달러니까 이제 11조를 넘어섰다. 자, K-푸드를 막 얘기하다 보면 K-푸드 플러스 나왔거든요. 이 개념 정리 좀 하고 플러스 왜 붙었는지 그리고 이제 이야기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농식품 하면은 이제 K-푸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K-푸드.
그럼 이제 플러스는 뭐냐? 여기에다가 뭐 스마트팜이라든지 농기자재, 동물용 의약품, 펫 푸드 등을 포괄을 해서 바로 K-푸드 플러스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후방 산업을 다 포괄하는 개념이 바로 K-푸드 플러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 농식품 같은 경우 우선 보면은 64억 8천만 달러의 지난 8월 말 기준으로의 그런 수출액을 보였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 돈으로 한 8조 6천억 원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이게 전년 동기 대비 8.7% 이게 증가한 수치고 12개월 연속 성장하고 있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듯이 라면이라든지 가공식품류, 그러니까 가공식품에는 이제 과자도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인삼류, 김치 등을 중심으로 미국과 유럽에서 성장이 두드러지고요. 농약과 동물용 의약품, 펫 푸드 등 이 펫 푸드에는 반려동물 사료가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게 19억 3천만 달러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라면 같은 경우 800억 정도 되게 되는데 이게 31.7%고요. 과자류 같은 경우 15.4%의 증가율, 또 음료도 13.6, 그리고 쌀 가공식품이 무엇보다도 엄청나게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무려 41.7%의 이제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데 이 쌀 가공식품은 바로 냉동김밥, 떡볶이, 그리고 떡류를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커피 같은 경우에도 3.4% 증가율을 이렇게 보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외에도 한류 콘텐츠 때문에 뭐 만두라든지 두부도 지금 효자 상품으로서 각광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농식품은 올해 K푸드 수출 플러스 푸드 이 수출액을 역대 최고치 135억 달러 정도 될 것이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등 굉장히 분위기가 고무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130억 달러가 넘어갑니다. 올해 만약에 이제 이런 추세로 가게 된다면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거의 한 15조 이상. 우리가 보통 한 20조 되면은 10위권 안으로 들어오거든요, 수출.
아, 그렇습니다.
이러다가는 만에 하나 <laughs> 올해는 아닐지 몰라도 내년께에는 K푸드 플러스가 10위로 올라오겠어요?
그렇죠. 지금은 이제 12대 이제 수출 품목인데 그렇게 10대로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12대예요, 지금은? 그렇죠. 예. 와. 여러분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인데 K푸드가 정말 이젠 산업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 김 평론가께 궁금한 것이 한 15년 전에 우리 김치 많이 팔았을 때는 몸에 좋다, 건강하게 좋아서 외국인이 많이 찾는다.
네네.
지금요, 라면, 김, 뭐 도시락 왜 찾는 겁니까? <laughs> 외국인들이 왜 이렇게 열광한다고 보세요?
네. 사실 아까 이제 10대 품목으로 가는 것이 힘들다는 점을 이제 강조를 했는데 그 이유가 입맛이라는 건 좀 경직돼 있어요.
수출 10대. 예.
이게 쉽게 잘 바뀌지 않거든요.
예.
그런데 이게 바뀌고 있다라는 거죠. 이제 바뀌고 있는 거는 이제 크게 몇 가지 요인인데 첫 번째는 코로나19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아, 왜요?
예, 코로나19 때 아무래도 김치도 언급하셨습니다마는 김치 먹으면 면역력이 증강된대라는 것이 실제로 뭐 프랑스에서 연구 결과까지 나왔었고요.
예. 예.
많이 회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강하다라는 느낌들을 많이 주게 되죠. 건강하다는 건 무슨 느낌이냐? 이 골고루 이제 영양분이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식이라는 게 채소도 있고 단백질도 있고 지방이 같이 골고루 있잖아요. 여러분들 냉동김밥 생각해 보시면은 미국인들이 엄청나게 많이 먹지 않습니까? 그 안에 뭐 고기도 <laughs> 들어가 있고 소고김밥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아. 역시 건강이네요.
야채도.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한식은 해외에서 지금 2024년에 가장 핫한 건강식으로 이제 알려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K 컨텐츠의 영향이 크겠죠. 코로나19를 겪으면서 사실 방탄소년단도 활약을 했습니다만은 뭐 우리 이 K 컨텐츠를 통해 가지고 한식이 많이 노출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거 한번 먹어보고 싶다라고 K-팝 팬들로부터 시작된 것이 전 세대로 이제 다 확산이 됐다. 최근에는 뉴요커들이 호떡도 지금 먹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됐거든요.
예.
그리고 세 번째는 간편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두 같은 경우 골고루 식당이 있는데 그냥 하나 쏙 집어서 넣으시면 되잖아요.
예.
김밥도 그냥 쏙 넣어서 먹게 되면 되고, 그다음에 라면 같은 경우에도 코로나19 때 너무 간편하게 집에서 끓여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간편성이 눈길을 끌고 있다. 그렇지만 이제 무엇보다도 맛있다라는 것이죠.
<laughs> 네.
맛이 있다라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은 우리 K치킨이 굉장히 화제가 많이 되고 있는데 김치도 많이 먹습니다만은 치킨도 굉장히 많이 먹어요.
네. 아, 그래요?
예, 핫도그도 많이 먹고.
예.
예를 들면 핫도그 같은 경우 거기에 이제 우리가 감자를 이게 옷 입혀가지고 튀기잖아요. 한 미국인이 울면서 먹었다 이렇게 얘기를 인터뷰에서 했거든요. 너무나 <laughs> 맛있다 이렇게까지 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건강도 중요하지만 특히 이 길거리 음식 K 분식 같은 경우는 맛을 굉장히 또 외국인들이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뒤처지지 않습니다.
지금 울면서 미국인이 울면서 먹고 있다. K푸드를요. 네, 이 정도로 인기다.
네, 진짜로. <laughs> 그렇습니다.
네, 진짜로 막 울고 있는 거죠?
울고 있는 장면이 지금 검색하시면 사진으로 나오고 있어요.
네.
커피믹스조차도 우리가 외국인들 가서 쓰디쓴 거 먹잖아요.
커피믹스죠. <laughs> 네, 네.
커피믹스는 달달하거든요. 이거 필요할 때 오후 늦게 먹으면 정말 피로회복 싹 가시거든요.
아.
그래서 이렇게 뭐 피로회복 가시니까 이거 건강에도 좋은 거고 또 일도 열심히 할 수 있고 맛도 있다. 그리고 요즘에 트렌드 같은 경우는 healthy pleasure라고 그래가지고 아무리 건강해도 맛은 그래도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했을 때 한식이 그런 면에서 각광을 받고 있다.
네.
그래서 예를 들면 만두 같은 경우도 맛있잖아요.
네.
맛있는데 또 영양도 골고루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이 특장점이다. 그래서 반드시 뭐 한류 때문만은 아니고 실제로 효용성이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참 우리가 맛있는 그런 생활을 해왔네요. 커피 믹스의 인심은 정말 후하잖아요. 이렇게 <laughs> 나눠주는데 참 외국인들이 지금 커피 믹스에 또 열광을 한다는 이야기까지 들리면서 그래서 요즘에 정말 바빠진 곳이 바로 농림축산식품부입니다. K푸드를 약간 여기 농기계 펫 푸드까지 넣어서 K푸드 플러스로 가니까 연간 여러분 이러다가 20조 원대 수출이 되면 10대 수출 사업이 돼버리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 농림부, 뭐 이게 대한민국의 쾌거지만 농림부도 한번 굉장히 좀 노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할 일이 너무나 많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이 10대 수출 전략 산업으로 이제 키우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K푸드 플러스 수출 혁신 전략을 이제 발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렇죠. 예.
그래서 스마트팜, 농기자재, 그리고 동물용 의약품까지 포괄을 하는 건데, 그래서 이제 전략을 보게 되면 일단 새로운 신시장을 개척해야 된다. 그것이 바로 중동 아랍, 그리고 중남미, 인도를 3대 신시장으로 겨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좋은데요. 예.
특히 이제 아랍 같은 경우는 할랄 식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할랄에 관련돼서는 중소 민간 기업이 인증 취득에 나설 경우에 취득 비용 70%를 또 지원해주겠다라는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사실 할랄 식품 같은 경우는 건강식하고도 통하기 때문에 다른 이제 중동 아랍 이외 지역까지도 굉장히 포괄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예.
그리고 미국, 중국, 일본도 전통적인 수출국이지만 여기도 좀 다져야 되겠다. 그래서 이 이선 시장을 이제 초점을 맞추겠다. 그러니까 주로 농식품이 수출되지 않았던 지역을 확산하는 것도 무엇보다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미국의 텍사스, 중국의 칭다오, 이렇게 일본의 교토 같은 제2선 시장이지만 규모가 큰 시장도 이렇게 보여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 쌀 가공식품이나 유자로 좀 더 많이 확장을 하겠다. 올해 이제 성과를 쌀 가공식품에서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아마 좀 더 탄력을 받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농식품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우리 이제 농산물을 수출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려면 신선 농산물을 수출하는 것도 필요한데 여기엔 기술이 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항만과 공항 근처에 뭐 창고라든지 차량을 제공해가지고 신선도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예를 들면은 냉동김밥이 미국에서 그렇게 각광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냉동 기술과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었던 측면도 있기 때문에 이게 농수산식품뿐만 아니고 일반 가공식품에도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어쨌든 간에 이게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많이 확산하게 되는데, 이 중에 이제 스마트팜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이게 첨단 기술을 활용을 해가지고 농사를 짓는 거잖아요.
좋아요.
이러면 이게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아랍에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물도 부족하고 굉장히 기온도 맞지 않는데 그 실내 공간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기술까지도 수출하는 것, 지금 현재 아랍과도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
네.
근데 다만 우리 기업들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컨소시엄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이제 적극적으로 하겠다 그러고, 또 반려동물 관련 산업에 관련돼서도 지원을 많이 해주겠다.
네. 네.
특히나 펫 푸드는 중국, 호주 등이 선진국이기 때문에 거기에 현지 조사도 이제 적절하게 하는 것들을 이제 포괄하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네. 저희가요, K푸드 중에서 품목 3개만 골라서 집중적으로 들어볼게요. K라면, K만두, K과자.
네.
어느 정도인지 열풍이요. 이 세 가지만 한번 볼까요?
네.
같이 볼까요? 종합적으로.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8월까지 라면을 이제 얼마나 수출했느냐, 작년 대비 31.7% 이렇게 증가를 했는데 올해 1조 원을 돌파했다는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K라면부터 가죠. 네, 네.
라면, 네, 라면만 팔아가지고 1조 원을 벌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예.
특히나 이제 연간 수출액은 1조 5천억 원 정도 돌파할 거다. 그러니까 12월까지 이제 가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네.
무엇보다도 스파이시 열풍에 우리 라면이 지금 견인을 하고 있죠. 그래서 매운맛으로 신라면, 불닭볶음면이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있고, 해외의 법인 건설뿐만 아니고 공장도 많이 짓고 있습니다.
예. 직접, 예, 지어서.
이런 점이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건 이제 유럽 같은 경우는 또 현지에 공장을 지어야만이 또 수출 장애물들을 이제 극복할 수 있기 때문이고요.
그렇죠. 예.
사실 이 매운맛, 특히 불닭볶음면 같은 경우에는 SNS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챌린지 열풍이 불게 되면서 이게 더 많이 팔리게 됐죠. 예를 들면 이거 매운 라면인데 너 먹어볼 수 있어? 나 먹을 수 있어. 이러면서 경쟁 챌린지가 붙게 되면서 이것이 이제 열풍의 어떤 주요지가 되는데 지금은 하나의 트렌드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또 이 그렇습니다.
K 만두 가볼까요? 예.
K 만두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굉장히 많이 이제 인기를 끌고 있는데, 그래서 K 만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식품 비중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예.
근데 이제 해외에서는 만두가 왜 이렇게 인기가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중국계 있는데 샤롱바오 뭐 등등이잖아요.
예. 우리나라 사람들은 거꾸로 아니 중국이 원산지인데 우리 만두가 뭐 원산지도 아니고 그렇게 인기가 아닙니다.
<laughs> 네. 네. 만두가 한국이잖아요.
굉장히 많이 판매가 돼 있고 그러면 특히 김치만두가 엄청나게 판매가 많이 되거든요.
예.
근데 김치만두는 당연히 한국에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CNN이 최근에 보도를 했거든요. 그 모양이 굉장히 대단하다. 왜냐하면 기존에 이제 반달 모양의 중국 만두만 보다가 한국에서는 동글동글하잖아요.
<laughs> 네.
예, 그런데 한국 K 만두가 왜 인기가 있느냐라고 물어보니까 만두피가 굉장히 얇대요. 만두피가 얇은 대신에 거기에 내용물은 굉장히 그득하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튀긴다든지 찐다든지 뭐 이렇게 각양각색으로 즐겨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미국에서 특히나 인기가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심지어 일본에서도 수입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K 과자도 참 이게 놀라운데요. 과자는 이미 이제 프랑스가 저쪽 앞에 가 있고 과자 쪽도 우리가 후발이라면 후발인데 K 과자는 지금 왜 또 열광하고 있는 겁니까?
네. K 과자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몇 가지 요인인데 첫 번째는 요즘에 이제 막대 과자가 엄청나게 히트를 쳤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독특한 모양 때문에 지금 주목을 받고 있고요.
<laughs> 네.
그 소리에 또 매력을 느끼더라고요. 토독토독 이렇게 <laughs> 먹는 것에 대해 매력을 느끼고 있고 또 이제 뭐 꼬북칩 같은 경우에는 현지화 전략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역에 따라서 맛이 달라요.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도 수출이 많이 되고 있는데 라임 맛, 이제 시나몬 맛 이런 거를 첨가를 했고요. 인도에서는 비건 맛, 그리고 호주에서는 스테이크 맛, 그리고 중국에서도 이제 또 다르게 이제 마라탕 맛 이런 식으로 현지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과자도 수출이 많이 되고 있다.
예.
그래서 독창적인 모양 또 현지화 전략 이런 것들이 이제 주력 상품으로서의 입지를 구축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빼빼로를 거의 웬만한 외국인 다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게 이제 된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예를 들면 초콜릿이 그 끝에 붙어 있기 때문에 달콤하면서도 이제 고소한 이 양쪽의 어떤 맛을 추구하고 있죠.
예. 견과류까지. 네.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게 복합적인 맛을 이제 하는데 굉장히 좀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장점이 있다. 끝으로 이 문제 다루면서 좀 맞춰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잘 나가고 있고 우리 K푸드 정말 좋아하는데 중국이 좀 문제입니다. 일명 짝퉁, 뭐 유사 상품을 또 내놓으면서 우리의 좀 앞길을 막으려고 한다고 하는데 이건 당국이 나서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근데 정도가 너무 심해요. 중국 업체가 브랜드를 만들었는데 사나이예요.
예.
그것도 한글로. 그래서 너무 정도가 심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드는데요.
사나이요?
특히 불닭볶음면이 엄청나게 인기가 있다 보니까 예전에는 신라면도 많이 이렇게 표절을 했었는데 이제는 불닭볶음면까지 출시를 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저 한글도 써 있는데요?
똑같아요.
예, 오른쪽이죠.
예.
예.
예, 이거는 너무 정도가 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이 기업 차원이 아니고 정부 차원에서 법률 조치 등 종합적으로 정부 유관부처가 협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예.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기업들이 굉장히 의기소침하게 되고 부당하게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죠.
타격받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실 각계 기업들이 자기 그 제품을 누가 표절했는지도 잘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게 경각심을 갖고 또 피해 예방할 수 있도록 교육을 조치하는 것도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실태 조사를 해서 알려주고 또 소송을 할 때 지원도 해주고, 각계 기업이 하기엔 너무 힘든 작업이 있거든요. 그래서 위조 상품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애로사항들을 종합적으로 정부 쪽에서 이제 해결해주는 노력을 하겠다. 그래서 이 최근에 각 유관기관들이 업무 협약을 맺어가지고 적극적으로 나선다고 하는데, 이런 점은 정부에서 정말 긴급하게 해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K푸드 좀 더 범위를 넓혀서 K푸드 플러스.
네.
부디 어서 빨리 연간 수출액 20조 원을 넘어서 가지고요. 이제 10대, 대한민국의 10대 수출 산업으로 우뚝 서기를 설 수 있겠죠?
네.
뭐 내년 정도?
올해 안에 그 소식을 전할 수 있기를 기원하고 응원합니다.
올해 안에? 아, 올해 내년 네, 알겠습니다. 우리 김헌식 평론가가 응원까지 해주셨습니다. 자, 김헌식 문화평론가 여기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